하루도 안 빼고 어디 크롭티만 있냐? 봐봐, 너 그것도 크롭티지, 예주.
응.
봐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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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어? 예설이도 이거 저번에 산 크롭티고, 저것도 아빠랑 같이 산 크롭티고. 야, 너희들 진짜 크롭티가 그렇게 좋아?
응. 응. 당연하지.
야, 지금 날씨가 얼마나 추운데 맨날 크롭티만 입어.
당연하지. 괜찮아, 잠바 있잖아. <laughs>
와, 진짜. 지금 우리 방에 못 입는 티나 버릴 티들이 있어.
응.
봉다리에 담아놨어. 뭐 묻고 이거는 세탁이 안 되고 막 그러니까 너무 작아서 못 입는 옷들, 버릴 옷들, 그러니까 헌 옷들이 있는데, 그러면 그거를 갖고 와서 우리 크롭티 만들기 대결 한번 하는 거 어때?
응. 어, 좋아. 좋아.
좋아?
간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좋나요?
간다. 네, 당연하죠.
그러면은 방에 있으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아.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그거 몇 개 있거든? 거기서 각자 마음에 드는 티셔츠를 갖고 온 다음에 크롭티 만들기 대결 한번 해보자.
응. 오케이.
응.
오케이. 출발.
하나씩 갖고 와.
출발.
어?
바이바이.
갖고 왔나요?
네. 네. 네.
자, 뭐로 갖고 왔어요? 야, 색깔이 핑크 대 뭐야, 이건 뭐야, 무슨 색이지? 초록색?
응.
자, 그러면은 자, 한 명씩 얘기해 물어볼게요. 예주는 크롭티를 만들잖아. 어느 정도까지 만들 건가요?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그 정도?
응.
아, 지금 티랑 똑같이?
이것처럼.
지금 티랑 똑같이 팔을 올리면은 나오는 약간 그 정도?
응. 그러면 응.
예설이는 어느 정도까지 만들 건가요? 아, 예설이도 이거랑 똑같이 만들 거야? 여기 배꼽 보이게?
이만큼?
아, 그 정도? <laughs> 알았어.
이만큼 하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크롭티 만들기 대결.
응.
일단은 자른 것까지는 아빠가 도와줄게요.
오케이.
이제 이 옷으로 색칠을 하든지 뭘 붙이고 싶은 스티커를 붙이고 싶은지 해갖고 꾸미기를 하면 돼. 꾸미면 됩니다. 알겠지? 일단은 먼저 자르기부터.
우리 그 정도까지 자를 거야?
자르기부터.
아빠가 이만큼 자를래.
그만큼 자른다고?
응.
예주부터?
네.
응. 자, 그럼 이거 옷 사이즈를 사이즈를 재야 되잖아.
응, 재야 되니까. 언니, 초록색이랑 노랑 섞이면
입고 있는 옷 사이즈를 먼저 재야 되지 않을까? 33cm. 33cm. 자, 33cm까지 자르려면은 펜 줄게.
까지. 지금 40cm거든?
자, 여기가 33cm입니다. 여기. 어? 이렇게 이 정도만 표시해주면은 자를 수 있겠죠? 네?
못 자를 것 같은데요?
엄청 잘 잘려. 오! 오!
어, 아빠 33cm보다.
아니야. 그러면은 가위는 위험하니까 자르는 것까지만 아빠가 도와줄게요.
응.
아! 이걸로 뭐 만들 수 없나?
어?
이걸로 뭐 만들 수 없나?
<laughs> 봅시다. 26cm! 예설이 거 26cm. 자,
이거 26cm?
26cm니까 이 시보리 부분만 자르면 되겠다. 그래서 얘도 잘라보고 싶어? 근데 이 가위가 엄청 커서 위험해. 손가락 팍 잘려. 진짜야. 여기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빠 아기 때, 예주가 잡아줄까?
아빠 아기 때.
삐뚤어졌어.
아빠.
자, 예설이 것도 잘랐는데 <laughs> 예설이가 어떻게?
아빠 거지옷 같아.
어?
거지옷.
버지온이 뭐야? 아, 거지요.
거지옷.
<laughs> 거지요. 아니 근데 느낌 있어. 이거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냐 이거.
락스타?
<laughs> 언니 뭐 갑자기 뭘 들고 왔어? 뭐죠? 혼자 이렇게 뭘 들고 왔죠? 캐비넷 뭔가요? 뭐가 들어있나요?
아, 잠깐만, 잠깐만.
보여주시. 뭔데요 이게? 네?
아, 잠깐만.
아니 뭐 금고까지 있네?
스티커 창고야.
스티커를 붙이겠다. 그러면은 스티커 크롭티인가요? 원래 예주 패브릭 마카가 있는데 그걸 학교에 두고 와서
<laughs>
자, 이걸로 할 거예요. 자, 이거 뭐 그리는 거예요? 이거 뭐가 묻은 거죠 이거? 응? 이거 설마, 예, 그건가요?
똥인가요?
<laughs>
이게 뭔가요, 아줌마?
이거 누구 그린 거야, 예설아? 어?
언니, 이게 뭐예요?
누구 그린 거야?
사람.
예주야, 아빠 너 팁 하나 줄까?
응? 뭐?
지금 자세히 봤더니 이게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B잖아.
응. 응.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은 가면 같아.
응. 가면 같은데?
그러니까 사람 얼굴을 <laughs> 이렇게 만드는 게 어때? 어? 별론가요? <laughs> 알았어. 너 마음대로 해.
아빠, 아이디어가 영광.
뭐야 이게? 이거 뭐 초콜릿 먹다가 흘린 건가요? <laughs> 예술적으로 막 그 선 갖고 있어 지금.
아니요. 아빠, 근데 이거 물 그거 같지 않아?
나 다 했다.
아나바다.
에?
나 다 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다시 쓰고 바꿔 쓰고.
아빠 나 다 했어.
아니 잠깐만.
응?
다 했다고? 다른 색도 좀 써봐.
다 했다.
아니 다른 색도 좀 써보라니까.
다 했다. 근데 스티커
예설아?
그래, 예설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이게 진짜 참으로 이거 난해한데요, 이거?
아니, 내가 이기겠는데?
난해해요. 지금 스티커 삼매경에 빠져서 대답도 안 하네요.
이거 내 건데.
뭐라고요?
바빠.
뭐가 바빠?
말하지 마라.
스티커 붙이느라 바쁘나요?
저는요, 그래서 다 색칠을 하는 바빠요.
네, 그러면 빨리빨리 만들어주세요. 이제 거의 뭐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예설이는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건가요?
다 있다.
벌써?
응.
예설이는 다 했대. 예설아, 팔이랑 이런 데 안 꾸밀 거야?
응.
뒤에는?
뒤에 안
뒤에도 안 해? 너무.
뒤에는 뒷골이다.
아, 그래? 자, 예설이는 이렇게 크롭티 완성했습니다.
귀엽고 귀여워요.
이제 예주 끝날 때까지 조금 더 지켜보고 거의 마무리 단계인 것 같네요.
마무리를 해.
야, 이거 그니까 야,
거의 다 됐어. 예주의 작고 귀여운 크롭티. 아니, 그 양셔츠랄까? 내 양셔츠, 양셔츠?
양꼽티 괜찮은데요? 배꼽티 말고 양꼽티?
양극 꼽티. 양꼽티도 괜찮네, 근데. 됐다!
와, 한번 들어주세요.
예주의 양꼽티 끝.
완성됐으면 들어주세요.
예주의 양꼽티 완성.
우와.
뒤에만 조금. <laughs> 응.
아, 뒤에 더?
아, 됐다.
우와! 와, 뭐야, 이거. 뒷면이다, 냥. 양 셔츠. 가게인 양꼽티. <laughs> 와, 잘했다. 자, 이거 각자 만든 크롭티 한번 갈아입고 오세요.
아빠 이제 갈아입고 올게.
네. 두둥. <laughs> 자, 우리 이거 여기 보시는 구독자님들한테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뽑아달라 그럴 거야.
그래?
자, 자, 어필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더 잘 만들었다고.
아빠 나 여기만 잘라주면 안 돼.
왜?
나 마음에 안 들어.
더 잘라야 된다고?
응.
<laughs> 오, 멋있어, 멋있어. 예설이가 만든 배꼽티 이름이 뭔가요?
예쁜이요.
예쁜이.
네.
자, 예설이가 만든 고냥?
아니, 고양이요. 고양.
고양?
고양이요.
고양이요?
고양이요.
고양이요? 그러면은 예설이가 아, 휴지 먼지요?
우리 수지먼지요.
하나만 하세요. <laughs> 하나만 하라고. 뭔가요?
<laughs>
예? 뭐예요?
수지먼지요.
휴지 먼지.
네.
자, 그러면은 예설이가 만든 크롭티는 이름은 휴지 먼지.
네.
아, 너무 잘 만들었어요. 뒤로도 한번 돌아주세요. 언밸런스하게 앞에는 짧고 뒤에는 길고. 너무 멋있는데요? 느낌 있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배꼽티는 양꼽티입니다. 숑.
아, 조금 보이는군요.
짜잔.
와, <laughs> 이거 살짝 품바오 느낌이 나는데, 품바?
품바오가 뭐야?
품바. 디자인이 너무 좋아요. 고양이 발자국도 있고요, 팔에. 자,
고양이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뒤에도 이렇게. 자, 뒷면 2단 양. 자, 좋습니다. 양셔츠 가게 양꼽티. 자, 그러면 티 이름은 양꼽티죠?
네.
네. 자, 두 번째, 예콩이가 만든 크롭티, 양꼽티. 예설이가 더 잘 만들었는지, 예콩이가 더 잘 만들었는지, 자, 구독자님들 댓글 꼭 달아주세요.
네, 내가 더 잘 만들었어. 내가 더 잘 만들었어. 크로스 만들기 재밌었어요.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알림 설정도!
아.
아!
<laughs>